일본 사람들이 즐겨 먹는 장건강 영양제 시니 녹즙알을 소개합니다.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싶은 분들께 적합하며 간편하게 영양을 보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. 특히 야채 섭취가 부족하거나 바쁜 일상으로 인해 균형 잡힌 식사를 하기 어려운 분들께 딱 알맞습니다. 또한 녹즙의 독특한 맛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정제로 만들어져 있어 상대적으로 섭취하기 쉽다는 점이 장점입니다. 이 제품은 수용성 및 불용성 식이섬유를 배합하여 개발된 식이섬유 보충제로 노력 없이 편리한 식이섬유 섭취를 콘셉트로 삼고 있습니다. 하루 권장 섭취량은 12알로, 이는 식이섬유 양 기준으로 양배추 93g에 해당합니다. 또한 수분을 흡수해 팽창하는 성질을 가진 차전자피를 함유하고 있어 섭취 시 충분한 수분을 함께 보충하는 것이 추천됩니다. 장 건강을 개선하려는 분이나 생활 속에서 별다른 노력을 기울일 여유가 없는 분들께 시니 녹즙알을 한번 시도해 보실 것을 권합니다.